대한민국 핫플 상권은 빨리 뜨고 더 빨리 무너집니다. 경리단길, 가로수길, 신촌 모두 같은 공식이었습니다. 임대료가 오르고 프랜차이즈가 들어오고 골목의 개성은 사라집니다. 그리고 상권은 무너집니다. 이걸 우리는 젠트리피케이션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연남동은 다릅니다. 2024년 기준 프랜차이즈 비율 2.8%, 공실률도 서울 평균보다 낮습니다. 왜 연남동은 이 공식을 피해가고 있을까요? 직접 가서 그 구조를 확인해봤습니다.
대표님, 어떻게 하다가 연남동은 이렇게 핫하게 더 뜰 수가 있었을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지금 우리가 이렇게 걷고 있는 공원 같은 길 저 끝까지 이어져 있거든. 무슨 말이냐면 걷기가 좋은 평지이면서도 이런 녹지를 같이 끼고 있는 상권이라는 거야. 내가 항상 얘기하는 이 hot place가 오래가기 위한 조건을 하나 갖추고 있지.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역 바로 앞부터가 시작이야. 저기가 이제 홍대 입구역인데 바로 나오자마자 이런 공원이 바로 있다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뭐 차가 통행을 하는 것보다 사람이 돌아다니기에 훨씬 더 용이하게 되어 있다는 거지. 그리고 이 접근성, 이 홍대 입구역에서 나오자마자 시작되는 상권이다 보니까 홍대도 이어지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약속 잡기도 너무 용이하지. 홍대 입구역에서 보자 해서 그냥 여기 걸어 나오면 되는 거고, 그냥 목적 없이도 일단 그냥 와볼 수가 있다는 거야. 특히나 뭐 MZ분들이 접근하기가 너무너무 좋은 상권이라는 거지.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연남동이 사실은 프랜차이즈 매장들은 생각보다 진짜 눈에 안 띄고 개성 있는 소규모 매장들이 많아. 미로길이라고 지금 가고 있는데, 그 미로길이라는 곳을 가보면 옛날에 우리 이제 주택을 막 개조해가지고 막 생기는 그런 매장들이 여기서 이제 많이 생겨나기 시작했는데, 2019년 정도부터 해서 굉장히 핫해지기 시작한 상권 중에 하나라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이런 특색이나 아기자기한 매장들이 많고, 당연히 그런 부분들이 또 외국인을 불러일으키는 요소도 있을 뿐만 아니라, 사실은 이런 hot place들은 여심을 잡아야만이 사실 성공할 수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왜냐면 사실 남자들이 뭐 이런 데 와가지고 막 구석구석 돌아다니면서 이런 경험들은 거의 없거든. 보통은 여자친구가 뭐 연남동 가고 싶어 하면서 끌려가거나, 뭐 여자들끼리 뭐 분위기 내면서 맛있는 거 먹고 뭐 와인도 한잔 하고 뭐 이런 특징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여심을 좀 잡는 아이템들이 상당히 많다. 지금도 보면 여성분들이 이렇게 돌아다니고 하는 사람들 보면은 뭐 남자들끼리 있는 경우는 아예 존재하지 않고 다 여자 셋, 여자 둘, 여자 셋, 여자 둘, 여자 셋 뭐 이런 식으로 돌아다니는 상권이라는 거지.
디저트 가게 이런 게 많은데 확실히 이런 걸 잡아야 되는 상권이겠죠.
무조건 잡아야 되고, 결국은 여자들이 이런 인스타를 통해서 보거나 뭔가 아, 이거 이번 주말에 가봐야지 하면서 저장해놓고 뭐 이런 것들이 보통은 여자들이 다 한다는 거지.
데이트하려고 끌려오시는 분들 때문에 이 상권이 더 살 수 있다는 뜻이네요.
아, 그런 것도 갖고 있다는 거지.
이것도 약간 두바이 쫀득 쿠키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겠죠?
그치, 뭐 두쫀쿠라고도 거의 봐도 되는 건데, 사실 이제 요새 두쫀쿠를 보면서 참 국밥 한 그릇이 10,000원인데 그 두쫑쿠 그거를 8,000원 주고 사 먹는 건 솔직히 나는 좀 이해를 못하지만 어쨌든 그런 소비의 주축이 여성들이고 그 소비를 일으킬 수 있는 그 주축이 여성분들이고 결국은 이 남성분들이 이제 끌려와서 그런 거 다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다.
네.
여기 약간 분식 식당인데 여기 이 배너에 보면 두쫑쿠 한 개에 8,500원. 그러니까 분식집인데 두쫑쿠를 팔고 있어요. 참 이 두쫑쿠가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까지 해서 <laughs> 먹어야 되는 건가 진짜. 물론 뭐 유행 단발성인 유행이겠지만은 참 저도 보면서 신기합니다. 자, 이제 또 이제 미로길이라는 곳에 들어왔는데, 여기가 왜 미로길이냐면 이게 원래는 그냥 주택 골목 막 복잡한 미로처럼 생긴 그런 주택 골목인데 여기가 진짜, 진짜 미로처럼 생겨가지고 미로길이라는 명칭이 좀 붙인 데고, 지금 보면은 다 원래는 빌라 뭐 이런 것들인데 2층 3층 원래 빌라였는데 상가로 용도 변경을 바꿔서 생긴 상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면 뭐 소품샵들, 아기자기한 매장들, 뭐 그리고 당연히 빠지지 않는 저 사진 촬영방, 여성분들이 항상 찍으니까 그런 것들이 항상 이렇게 좀 잘 되어 있고, 이런 것들이 뭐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여기 와서 이것저것 구경도 하고 데이트도 하고, 그리고 또 보면은 이 안에 보면 이런 프랜차이즈 매장이나 이런 게 지금 없으니까 다 뭔가 개성을 갖고 있는 매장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인스타 같은 데 보면 이제 이런 데에서 바이럴을 시키는 메뉴들이 많이 있고, 그런 것들을 이제 보고 주말이라든지 뭐 이럴 때 저장을 해놨다가 이제 목적을 갖고 방문을 하는, 그러니까 기왕이면 여기서 이것도 먹고, 여기 어차피 데이트거리 많고 공원도 있고 바로 옆에 가면 홍대고 오기에 굉장히 용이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둘러보면 확실히 빌라 같은 걸 개조해서 그런지 평수가 좀 작은 느낌이어서 좀 아기자기한 가게들이 더 많이 들어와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무슨 상점, 문구, 소품, 잡화 상점들, 매장들도 뭔가 하나씩 하나씩 쪼개져 있고, 그러니까 굉장히 다양한 업종들이 이렇게 구석구석에 다 박혀있다. 매장 평수가 뭔가 아기자기하고 하니까 되게 아늑하기도 하고 분위기도 있고, 이러니까 여기서 데이트하기도 좋고 사실은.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런 특징들을 다 갖고 있는 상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은근히 커요. 상권이 되게 이 미로길도 있고, 좀 공원 쪽으로 나가면 그쪽도 쭉 상가가 엄청나게 많이 있고 볼거리가 다양하게 있으니까 아무래도 집객을 할 만한 요소들을 충분히 갖추고 있는 상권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데에서 이제 장사를 하실 분이라고 하면은 사실은 이런 데는 상가의 위치보다도 바이럴을 좀 시킬 수 있는 아이템으로 홍보를 하는 게, 어차피 찾아오는 상권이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보고 하는 상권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할 자신이 있는 분들은 이 엄청난 트래픽을 또 가지고 올 수 있는 요소도 있으니까 그런 거를 반드시 좀 참고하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사실 성수동보다도 훨씬 먼저 이제 핫해졌던 곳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미 한 2019년도쯤부터 이미 손바뀜이 다 일어났고, 그때 이미 디벨로퍼들이 다 하나씩 손대놓고 가가지고 크게 이제 월세가 막 더 올라가거나 막 이럴 거는 사실 또 많이 없다 보니까, 사실은 투자자 관점에서 이쪽을 뭐 가서 지금은 이미 여기는 한번 싹 훑고 지나간 곳이라서 이미 시세가 다 반영되어 있고, 사실 장사하는 입장이라고 하면 충분히 뭐 집객시킬 만한 아이템만 있다고 하면 충분히 여기는 괜찮은 상권 중에 하나다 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보면 낮인데도 돌아다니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특히나 여행 가방 이렇게 막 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엄청 많이 보여요. 그러니까 그만큼 여행객들도 여기를 보러 많이 오는 것도 있고, 특히나 뭐 젊은 MZ분들 이런 분들도 여기를 그냥 맛집들도 많고 다양한 메뉴들이 많이 있으니까 왔다가 밥 먹고 또 홍대 가서 이것저것 보고 데이트하고 뭐 이런 거 여러 개 아주 좋은 상권 중에 하나다.
대표님, 근데 장사의 관점에서 상권을 추천해 주실 때 보통 핫플은 추천해 주시지 않잖아요. 근데 여기는 왜 괜찮다고 보시는 거예요?
핫플을 내가 추천을 안 하는 이유는 이게 막 계속 월세라는 게 천정부지로 막 올라가면서 사실은 대기업이 막 들어오고 이러면 사실 망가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어떤 대기업, 우리가 지금 대기업 간판들을 사실 거의 못 보고 특색 있는 매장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고, 그리고 여기가 이미 거의 생긴 지가 벌써 10년 정도 되어가고 있는 상권이기 때문에 자리도 잡혔고, 그리고 여기는 hot place가 좀 오래 갈 만한 요소 다 갖추고 있는 상권이다 보니까 뭐 더 뒤로 갈 일이 거의 없는 상권이라고 보이기 때문에 충분히 트래픽 발생시켜서 집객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하면 충분히 좋다는 거지. 왜냐면 여기 지금 뭐 뛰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저쪽으로 바로 맞은편으로 넘어가면 홍대 하니까 사실 추천을 하는 걸 뿐이고, 다만 뭐 여기서 장사하는 게 좋겠다라고는 얘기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왜냐면 결국은 이 엄청나게 많은 트래픽이 몰리는 곳은 맞으나 그들과 이제 경쟁을 해서 싸워서 이겨야 선택을 받는 거고 하기 때문에 본인의 아이템이 뭔가 바이럴 될 만한 요소를 갖고 있다든지, 혹은 본인이 마케팅 실력이 월등하게 있거나 하는 경우가 아니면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상권 중에도 하나일 수 있다라는 점은 반드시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SNS에 능통하거나 트렌드에 빠삭하지 않으면 오히려 더 힘들 수 있다는 말이네요.
아, 그쵸. 이 바이럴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되고, 목적형 상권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미 오기 전에 어디를 가야겠다라는 검색을 다 하고 나서 거기를 가야겠다라고 정하고 거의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마케팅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하는 분들이 오셔서 다른 상권보다 더 많은 돈을 벌어갈 수도 있지만, 그에 반해 그런 능력이 부족하신 분들이 들어온다고 하면 오히려 더 힘들 수도 있는, 그런 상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 그러면 여기 연남동 상권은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더 안 좋아질 일은 솔직히 그냥 없는 것 같고, 공항철도도 이어져 있고, 사실은 외국인이 이제 더 많아지면 많아지고 뭐 그러지, 사실 더 안 좋아질 일은 사실 없는 상권 중에 하나다. 서울의 서부권 중에서는 가장 큰 대장 상권이기 때문에 여기가 사실 밀릴 만한 요소는 나는 없다고 봐.
근데 진짜 신촌 이대 쪽에서 다 넘어온 게 느껴지네요.
그러니까 신촌 이대 우리가 봤지만 사실 여기랑은 완전히 그냥 딴 세상이구나. 거기는 뭐 거의 흉물 수준이고 막 완전히 막 쓰레기장처럼 막 관리도 안 돼 있고 그랬었는데, 여기랑은 사실 완전히 딴 세상이라고 보면 되지. 사실 나는 모든 분야에서 이 양극화가 이루어지는 것 같아. 상권도 양극화가 이루어지고, 부동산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뭐 더 나아가서는 매장들에 대한 양극화도 엄청나게 심해지는 것 같고, 잘하는 사람은 계속 더 잘하고 못하는 사람은 끝도 없이 못해지고 있는 거고, 모든 부분에서 이 양극화가 일어나는 게 좀 씁쓸하기도 해. 오늘 어쨌든 이 연남동 이라는 곳에 와서 이 상권을 한번 다 보여드렸고, 앞으로도 우리 전국 각지에 있는 상권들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